탈모 치료가 설탕으로 된다고요? 전 세계 십오만 명이 본 그 논문 지금 확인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최근 과학자들이 탈모의 유전적 원인을 뿌리부터 흔드는 획기적인 기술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설탕 기반 물질 투디알, 정식 명칭은 투 디옥시 디-리보스입니다. 이 물질은 원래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당 중 하나로 신생혈관을 만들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연구진은 이 성분을 바르는 젤 형태로 개발했고 탈모 유도 실험쥐에 이십 일간 매일 도포했습니다. 그 결과 모낭이 다시 살아나며 건강한 털이 자랐고 멜라닌 밀도와 혈관 수치도 정상 수준 회복, 기존 발모제인 미녹시딜과 유사하거나 그 이상의 효과를 보였고 무엇보다 부작용 가능성이 적은 생체 친화적 물질이라는 점에서 전 세계 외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동물 실험 단계이고 사람에게 쓰기 위해선 추가 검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번 연구는 탈모 치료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의학계와 바이오 업계 모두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음 탈모 치료제, 어쩌면 설탕에서 나올지도 모릅니다. 설탕이 탈모를 고친다고? 전 세계가 주목한 획기적 연구, DNA 성분 중 하나인 투 디옥시 디-리보스가 모낭을 되살리고 탈모를 치료할 수 있다는 연구가 전 세계 과학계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기존 치료제와 다른 메커니즘, 부작용 없는 성분까지 정말 상용화될 수 있을까요? 이상 더 다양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